자, 대진첨단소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고요. 자, 지금 신규 상장된 지 반년 만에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기술 유출 문제로 주가가 최저점을 뚫다가 매수세를 동반하면서 물량을 확보하는 추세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투심으로 인해서 주가가 잘 가고 있나 싶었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이슈였었죠. 자, 제가 좀 찾아보니까 삼성 에스디아이 기술 유출이 아니고 삼성 에스디아이에 납품하는 연매출 사천삼백억 정도 하는 Q라는 회사의 직원이 기술을 들고 K회사로 이직을 했고 시월 십육일까지 K회사 대진회사 대표가 류씨였더라고요. 자, 그 뒤에 시월 십칠일부터 대진 대표가 변경이 됐고요. 자, 물론 지금의 주가를 보면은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정도는 대충 보일 겁니다. 하지만 이 돈이라는 건요, 객관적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요. 자, 만에 하나라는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 던지는 매물들이라던가 손실을 못 견뎌서 버리는 매물들, 어제 들어왔다가 뭐 놀래서 던지는 매물들 등등 이런 개미들의 심리가 반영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가만 보고 대진첨단 소재의 미래를 예측하는 건 의미가 없다. 자, 실제로 지금 기사가 났죠. 대진첨단 소재 기술 유출 무관, 기소, 그리고 과잉 수사에 대한 유감. 자, 대진첨단 소재 측에서요, 최근 이뤄진 검찰의 기술 유출 사건 관련 수사에 대해 명백한 과잉 수사이자 부당한 처분이라고 사임한 전 대표의 사건으로 관련이 없는 회사를 범죄 연루기업처럼 몰아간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칠일날 발표가 됐었던 보도자료를 통해서 검찰이 문제 삼은 기술은 당사가 현재 생산하고 보유 중인 기술과 어떠한 연관성도 없다면서 단순히 대주주에 대한 지분관계만을 근거로 사건과 무관한 회사를 기소하는 것은 법리적으로도 납득할 수가 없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죠. 자, 이어서 검찰이 전 대표의 과거 지위를 이유로 법인까지 기소한 것은 전형적인 양벌 규정 남용 사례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의 주가에서 회사의 무죄 판결이 나왔을 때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기존의 주가로 돌아가기만 하더라도 수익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거든요. 자, 근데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변동성 자체가 굉장히 심하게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대진첨단소재 기사 관련해서 정보를 취합하고 검토를 하고 있는 자료 내용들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혹시라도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이공 팔이오이 이 번호로 대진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정리가 되어 있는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나와줄 이슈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에스디아이 기술 유출에 대한 문제가 터져주기 전에 원래 주력 품목에 대해서 전자부품 사출과 배터리용 트레이 부품 확대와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기업이죠. 자, 특히나 트레이와 관련한 수주와 사업 확대에 대한 내용들을 회사 아이알 내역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으시고요. 다가오는 실적 발표 시즌에서도요, 매출과 영업이익이 개선되고 있으면서도 순익에 대한 변동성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자, 그리고 지금 기존 고객사들에 대한 납품에 있어서도 순항 중에 있는 상태고요. 악성 루머로부터 계속해서 문의가 폭주하고 있다면서 김기범 대표 의사도 정상 출근해서 업무를 보고받고 있으며 회사 경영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아울러 기존에 진행 중에 있던 고객사 사업도 원활히 진행이 되고 있고, 대진첨단 소재는 핵심 사업인 엘사를 통한 T사 공급이 정상적으로 진행 중에 있다고 현재 경영 부분에 있어서 전혀 이상 없이 회사가 잘 돌아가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죠. 자, 앞으로 나와주는 기술 유출 혐의에 대한 대진첨단 소재 연루 가능성과 무혐의 반박과 같은 내용들이 서로 상충을 해가면서 주가 변동성 엄청나게 나올 거거든요. 자, 우리는 지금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일정에 맞춘 변동성들에서 대응 방법들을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고점 탈출의 기회 또는 저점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이공 팔이오이 번으로 대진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사라지게 되겠죠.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하지 않잖아요. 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합니다. 하지만 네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을 뿐더러 지금 주가가 이렇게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거를 언제 대응을 하고 있습니까? 미리미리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준비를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는 거죠. 나 대진첨단소재 주주 맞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대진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지금까지 취합해 놓은 자료들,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리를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을 보시면요, 실적 발표 시즌을 맞아서 변동성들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이런 시장 안에서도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얘네만 알아가셔도 돈은 충분하게 벌어가실 수가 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지금 같은 이슈에서는 내가 어디서 사서 어떻게 파느냐에 따라서 가져갈 수 있는 총량이 굉장히 달라진다고요. 자, 제가 매도를 진행할 때는 매도 이유에 대해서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살펴보면 엘엔씨바이오 재료 좋고 수급 괜찮아서 제가 빗각 돌파 부근 이만 칠천오백 원에 매수가 안내를 드렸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오만 삼천구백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리쥬란 대항마로 현장에서 돌고 있는 소식들이 있어주기 때문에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차 매도 오만 천이백 원에 예약 매도 전량 체결되면서 팔십육 점 일팔 퍼센트의 수익 확정으로 마무리되었죠. 자, 최종 목표가까지 아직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정 구간들 활용해 가면서 저점 진입은 계속해서 들어갈 거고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일 파, 이 파, 삼 파 나와주면서 지금 이 차 매도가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삼 차 매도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게 지금 정책 흐름에 따라서 이거를 삼 파의 최종 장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이 차트 전체를 일 파로 봐야 할지 제가 지금 눈여겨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기존 라이트코인 기반에서 리플코인 기반으로 확장한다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스테이블 코인 계열로 조금 더 유리한 방면으로 흘러가 주면 정책적 수혜까지 추가 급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추천해드릴 때마다 욕을 먹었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은 다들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종목인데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전력 수요량은 무조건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전 이상의 대체제가 현재까지 없다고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고, 현재 저희 가족분들의 평균 단가가 이만 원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뭐 체코 원전 수주라던가 다시 한번의 원전 중심 요런 기조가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모든 물량 전량 홀딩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들 잡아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자, 라이브 방송에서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보내드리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매매 이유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이렇게 수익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 여러분들이 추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제가 괜찮은 흐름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추천이라고 두 글자 신청을 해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신청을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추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일 아침 구월 구일 뭐 시초가 관심 종목 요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갭상승 물량이 나오더라도 항상 잡을 수 있는 타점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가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항상 얼마다? 자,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항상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이하로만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항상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후반에 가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절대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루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본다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이후부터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욕심을 덜어내고 무조건 오 퍼센트 이하로만 수익을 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끌고 가다가 괜히 물려버리게 되면 상당히 곤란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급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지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그 이유까지 좀 이렇게 파악을 해가면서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아침마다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가 진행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항상 생업에 종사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하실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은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오 퍼센트씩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꾸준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항상 나옵니다. 항상 나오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에 이렇게 꼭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뭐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안내드리는 이러한 시초가 매매들로 수익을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